안녕하세요. 수원 별상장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선생님, 이제 그 주변에 보면 입양이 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네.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워주신 부모님이 있고 낳아주신 부모님이 따로 있으실 텐데, 그런 분들은 이제 그런 키워주신 부모님의 제사를 지내줘야 할지 아니면 낳아주신 분의 제사를 지내줘야 할지 어떻게 해야 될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
네. 어떤 누구의 제사를 지내야 되는지 이거를 이제 제가 가름을 해드려야 되는 거네요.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낳은 정보다는 키운 정이라고 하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낳기만 했지 어떠한 사연인지 어떤 이유인지는 몰라도 나를 버린 부모는 천륜을 끊었기에 부모로서의 도리를 저버린 거고요. 또 죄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물론 이 세상에 탄생은 하게 해 주었지만은 부모로서 본인들이 이렇게 버렸기에 마음에서 어떤 누구든지 다들 용서는 안 되겠죠. 이 자식의 입장에서는 존재하게 해주어서 제사도 지내줘야 되겠지만은 그분들 천륜을 끊었기에 제사를 지내면은 제사밥 못 드시러 오세요. 우리 조상님들 자손 없는 분들 예전에 이렇게 양자를 들여서 대를 이우고 또 양자가 자식의 도리로서 제사도 이렇게 지내드렸잖아요. 나를 버린 부모가 이렇게 낳아주었다고 해서 무조건 찾아오지는 못해요. 살아서 당신들이 천륜을 끊었기에 못 오시는 거죠. 양 부모님들은 양자를 가슴으로 낳았다 생각하시고 한평생 살다 가셨을 거고 또 자식된 도리로서 양 부모님의 제사를 지내줘야 되는 거죠.
네, 선생님 답변 감사합니다. 이제 낳아준 부모님보다는 키워준 정이 강한 키워준 부모님의 제사를 지내주는 게 좋다. 낳아준 부모님은 이제 자식을 버림으로써 천륜을 끊어냈기 때문에 제사를 지내도 찾아올 수가 없다.
그렇죠.
조금 마음이 아픈 얘기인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양부모님이 또 그동안 키워주신 정도 있고 그 노력도 있으시니 그렇게 또 제사를 지내서 좀 빌어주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네. 생각보다 이제 많은 분들이 입양을 하시고 입양이 되시기도 하는데 그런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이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